처음에 왔을 때는 내일이라도 짐 싸고 가고 싶었죠, 진짜. 근데 너무 힘드니까. 그리고 연습을 가기 두렵다는 생각을 처음으로 들었어요. 여기 터키 유럽이라는 데를 와서 선수들이 좀 은근히 이제 나를 따돌리는 게 느껴지고, 공을 올려주는 선수들이 공을 나한테 주질 않고 진짜 하루하루가 너무 예, 힘들고 버거웠던 것 같아요. 어, 자, 갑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합니다. 근데 항상 한국에서 터키 들어가기 직전 되면은 조금 기분이 좀 이상해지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북적북적 선수촌에서 선수들하고 같이 지내다가 혼자 이제 생활을 하려고 생각을 하다 보면은 가끔 가서 잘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기는 해요. 그래서 뭐 그런 예, 많은 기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Bu ne lan? Merhaba, ne haber? Teşekkür ederim. Ne haber? Ne haber? İyiyim. Sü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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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üper. Ya, ya, ya. İyisin. 터키에서 명문팀이라고 꼽히고 있고 이제 올해 육 년째 이 팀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많은 팬분들이 응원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고, 또 그 와중에도 제가 또 오래되고 했으니까 뭐 제 응원가가 따로 있을 정도로 그렇게 뭐 응원을 정말 열정적으로 잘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쁘게 너무 잘 봐주시는 것 같아요. 도착한 날은 거의 연습을 안 하기는 해요. 근데 다른 팀원들보다 조금 늦게 합류했기 때문에 제가 뭐 원해서 간 것도 있고, 또 오랜만에 선수들 만나고 또 스태프들 만나고 하니까 좋더라고요. 또 이번 시즌이 정말 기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Now we work about connection in attack today and defense. Tamam mı? Haydi.
Ezo söyle bari. Bir, iki, üç.
Girls, all together, both sides of court.
그냥 텅 비어있는 집 보면 이제 쓸쓸한 면도 있고 허전하기도 하고 외롭기도 하고 그래요. 피곤해 뒤지겠어요. 밥을 먹자. 내가 재놓은 게 어딨지? 괜찮나? 간이 잘 배겼었어야 해야 되는데. 어, 냄새 좋은데? 반찬 좀 사야겠다. 칼슘. 불고기 덮밥. 어, 맛있다. 혼자 먹게 되면은 밥만 아무 이렇게 생각 없이 먹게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뭔가 누군가 있는 것처럼 좀 시끄럽게 뭔가 얘기 소리가 들리게 하려고 그냥 예능 이렇게 틀어놓고 항상. 제가 드라마도 봤었는데 드라마를 한번 보게 되면은 그 다음 회가 너무 기대가 돼서 잠을 못 자요. 그래서 그 다음에를 다운받아 또 보고 또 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진짜 그 드라마에 너무 빠지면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드라마는 안 되겠다 싶어서 안 하게 된 것 같고 예능 켜놓고 모든 일들을 하는 것 같아요. 처음에 왔을 때는 정말 힘들었어요. 정말 뭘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외로울 때는 뭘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 걸 아예 전혀 뭐 경험이 없으니까 진짜 힘들었던 것 같아요. 하루하루가 버티는 게. 근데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아니까 어느 정도 뭐 그때 처음에 일 년 차보다는 지금은 조금 더 노련해지고 조금 더 편해진 것 같아요. 굿밤, 굿밤.
와, 진짜 오랜만에 오네. 나봐. But like this or this color is should be good. But this is eyeliner also?
You can use eyeliner, eyeshadow, highlighter, but you can use together. It's very light look.
Okay. Can you make for me a little bit?
Yes, you can.
But little bit, okay? A little, not too much. 조금 화장법이 좀 달라진 것 같기는 해요. 어, 원래 라이너를 underline이나 이런 걸 많이 안 그리긴 했는데 조금 더 진하게 그리게 되고 아무래도 터키가 조금 더 화장법이나 이런 게 조금 더 진하긴 하거든요. 그때부터 조금씩 화장을 좀 변화, 변하게 하고 어떻게 하면 좀 이뻐 보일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저만의 이제 그런 화장법으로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세계 배구 선수 미모 일 위에 뽑히셨는데
일 위요? 일 위는 아닐 거예요.
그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 위는 아닐 거고요. 그냥 뭐, 좀 뭐, 미모가 괜찮다 뭐 이 정도 거예요. 나쁘진 않은, 봐줄만 하니까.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인정하는 걸로. 네, 인정. 네. Dondurmada. Dondurma 먹어야겠다. 아이스크림, 아. 초콜릿 and 바닐라.
Nerelisin sen?
Kore, Kore.
Sen nerede basket mi oynuyorsun, voleybol mu?
볼리볼.
Nerede?
Fener.
Oo Fenerbahçe.
Bu ne ya?
Oo Fenerbahçe.
Bu ne ya?
Voleybol oynuyor Fenerbahçe'de.
Ay, ay. What please?
Aman dikkat et.
Be, be, be.
Allah abi seni vallahi yere yapıştırır ha. Voleybolcu, voleybolcu. Voleybol, voleybolcu, voleybolcu.
아, 진짜. 아, 진짜. 이런 식빵 빨리 주세요. 이런 식빵 빨리 주세요. <laughs>
Bu Galatasaraylı, bu Galatasaraylı. Sen ona bir basket, voleybol.
왜, 왜? 오빠.
Finish.
Thank you.
Kim?
응?
Ha ben hani bir fotoğraf fotoğraf. Bak el salla.
Teşekkürler.
Teşekkürler. Afiyet olsun.
Okey, tamam. Teşekkürler. Dondurma beraber çektim. Teşekkürler. 아, 좀 앉자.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네, 훈련이 반복적이고 이제 힘들 때 이제 이스탄불이 또 좋은 게 배로 이제 유럽이나 뭐 아시아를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왔다 갔다 할 때 많은 생각들이 이제 들거든요. 그러니까 가끔씩 나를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 같기도 해서 이제 시간을 내서 또 배를 타고 또 유럽에 넘어와서 뭐 산책도 하면서 또 주위의 풍경이라든지 이런 걸 이렇게 보면은 또 스트레스도 좀 풀리고, 그리고 또 사람 구경을 또 하면은 또 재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또 사람 구경도 하면서 그렇게 보내다 보면 또 어느샌가 그 배구에 대한 생각을 또 다시 또 새롭게 마음가짐을 가지게 되고 하니까 네, 그러면서 이겨내고 있습니다. Merhaba, nasılsın?
Ah, it's okay.
Finally!
Oh!
Finally!
Many problem. Many problem because you.
Virginia!
You
I miss you. How are you? You like it really?
Yeah, we
Oh, okay, minimal you need pay.
Well, you don't know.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You look skinny.
They, she said she's so Skinny,
skinny.
and, large.
and I'm She's bigger. Yeah. It's not my problem. You remember we, we played two thousand five in Macau?
We played the junior game.
Yeah, the junior.
She was
I'm like a.
You were? Really?
Yeah. Always, always. I'm always.
You have uh, off day.
So now I'm a, okay with her.
Well, we have every time practice.
I need to lose.
I enjoy inside Free, it's free.
Uh, you want to lose? Yeah, yeah, yeah. Maybe,
Some, somebody says like when you lose weight.
처음에 왔을 때는 내일이라도 짐 싸고 가고 싶었죠, 진짜. 근데 너무 힘드니까. 그리고 연습을 가기 두렵다는 생각을 처음으로 들었어요. 여기 터키 유럽이라는 데를 와서. 왜 가기 싫었냐면 그, 그때 당시 아시아 선수도 없었을 당시였기 때문에 선수들이 좀 은근히 이제 나를 따돌리는 게 느껴지고, 공을 올려주는 선수들이 공을 나한테 주질 않고 진짜 하루하루가 너무 예, 힘들고 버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한민국 선수로 대표로 왔는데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다음 선수한테 제가 먼저 다가가게 돼, 다가가고 그리고 또 정말 경기에서 모든 걸 보여주면 그 선수들의 생각이나 이런 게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시즌 개막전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서 항상 힘들 때나 그럴 때 옆에서 있어주고 하니까 너무 편해졌어요, 진짜. 처음에 어떻게 내가 버텼는지 모를 정도로 지금 너무 편해져가지고 진짜 배구만 생각하고 할 수 있게끔 환경이 된 것 같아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항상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Soju.
Yeah, I know.
Yeah.
In Thailand we have a lot. Yeah, you like it?
Cheers.
Now ready?
Chin chin. Salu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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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Şerefe.
Şerefe.
How do you say?
Şerefe.
Şerefe.
Şerefe. Şerefe.
건배, 건배. 건배, 건배. 건배.
Do you have boyfriend?
I don't know. I don't know.
When will you get married? We should ask that. Huh?
I don't know.
Nobody gets married except Eda.
Yes.
But everyone wants to marry, right?
Yeah, Sure.
Want to marry.
One, Yeah.
Yes. Yes.
The right word.
I hope.
Yeah.
I hope.
I have three years.
I hope one day.
I hope. I hope.
Every, everyone hoping, huh? Everyone.
I am.
Except Eda. So, how about the marriage?
To be married?
Yeah.
To share same life, same things, same feelings. It's really nice. I like so much, and I love my husband.
I love sausage. No. Oh my God.
그 친구랑 저랑 또 룸메이트거든요. 그래서 뭐 항상 보면은 매 시합마다 거의 와서 이제 남편이 지켜보고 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 보면은 좋기는 하겠다 싶어요. 그러니까 항상 힘들 때나 그럴 때 옆에서 있어주고 하니까 좋겠다 싶고, 그리고 자기 전이나 이렇게 전화해서 또 힘 주는 말 같은 거 해주고 하니까 부럽기도 하고, 네, 좋겠다 싶죠. 뭐. 네. 인기 많죠. 네. <laughs> 조금 네. 그렇게 많진 않고 그래요. 점점점. <laughs> 이상형이요? 뭐 이상형 얘기하면 터무니없는데 저는 뭐 조인성 같으신 분을 만나기를 원하긴 한데, 예, 너무 진짜 이상형이고 그냥 좀 배려심 많고 좀 이해심이 넓은 사람이었으면 좋겠고, 키도 컸으면 좋겠고, 예, 얼굴도 잘생겼으면 좋겠고, 능력도 좀 있었으면 좋겠고, 하나씩 늘어나네요. 네, 좋았으면 좋겠어요. 네.
Thank you so much. So good, thank you.
Ciao.
Thank you.
Görüşürüz, yarın görüşürüz. Ciao.
아이고 윌슨이 너도 이제 갈 때가 됐구나. 잘 가. 샤워 좀 해달라고 하고 알았지? 아이고. 아이고 또 짐을 챙겨. 피곤하다 진짜. 또 짐 챙겨 또? 아휴. 음, 이번에 받은 거. 이번에 받은 거. 그리고 나머지는 그래도 크게 챙길 건 없을 것 같고 제 팔자니까 뭐 할 수 없죠. 근데 항상 진짜 리오 올림픽 갈 때도 짐 이제 트렁크 가방 두 개 끌고 이제 갔다가 또 올 때도 이제 트렁크 가방 두 개 와서 이제 짐이 이만큼 쌓여가지고 또 막 짐 또 풀렸는데 한 이 주 지났나? 또 다시 터키 갈 채비를 또 해가지고 또 와야 되고 그러니까 뭐 짐을 싸고 뭐 또 풀르고 이러는 게 지금은 너무 이제 익숙해져가지고 가끔은 좀 짜증나고 힘들긴 한데 돈 벌려면 해야죠. 네, 그래서 열심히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제 자야겠다. 아, 자고 내일 모자란 건 챙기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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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내일 또 가. 아야, 내일 또, 또 가, 또. 제가 지금 배구를 하고 있는 이유가 뭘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결국 돈 때문인 건가? 아니면 정말 내가 배구를 좋아서일까라는 그런 질문을 저한테 한번 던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어, 정말 좋아서 하는 게 맞구나라는 거를 저 혼자 이렇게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많은 분들이 제가 배구를 하면서 이룰 거는 다 이제 이뤘다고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항상 뭐 만족이라는 게 없듯이 항상 코트 안에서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기량을 보여줄 수 있도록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네, 중국 상해에서 살고 있는 배구 선수 김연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좀 얌전해졌네요.
네, 아니요.
김연경의 공격! 김연경!
최고 공격수 김연경의 위력이 빛난
배구계 메시인 거예요. 전 세계 배구에.
여자 배구의 월드스타 김연경 선수가 터키 리그를 떠나 중국 리그로
어, 저 기사 봤었거든요.
최고 대우 받고 오죠.
네.
팀 분위기 진짜 좋다.
네, 선수들이 워낙 한국을 좋아했고 한류 열풍이 있기 때문에 연예인처럼 쳐다봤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어.
옆에 오지도 못하고.
워낙 잘하는 선수니까.
네.
스타지 스타.
어, 뭐야? 왜 아무도 없어?
회식 갔나?
그러니까 저도 그게 의문이에요. 중요한 시합 이기고 나면은 막 같이 야 오늘 저녁에 나와 막 이렇게 해가지고 뭐 같이 놀러 나가고 뭐 파티도 하고 막 그렇게 했는데 여기서는 거의 대부분 뭐 가족분들이 오신다든지 또 애인이라든지 다 이런 저만 뭐 아무도 없죠 뭐.
김연경 선수 진짜 없어요?
애인이요? 네, 없습니다. 어? 너무 제가 여기서 얘기하면 안 되는 건가?
제 상관없어요. 없다는 건 얘기하지 말라 그랬나요? 너무 창피해가지고.
그냥 마음 놓고 얘기하라고 하더라고요.
아.
Bye bye, thank you. 헐. 헐.
와. 저 영웅이지 뭐야 도대체.
한국 분들도 많으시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ne by one, one by one.
어, 잘하는데.
헐.
저 정도면 한 며칠 쉬죠, 저렇게?
저렇게 되면 뭐 한 이틀 정도는 쉰다고 하더라고요.
이틀, 아, 고작 이틀 쉬는구나.
고생 고생 개고생이다. 아이고. 관중들 앞에서 막 그런 시끄럽게 막 이렇게 하다가 조용한 데 오면 이제 뭐 허무하다 그래야 되나 약간 그런 분위기가 확실히 어, 반전되기 때문에 중국에 와서 더 외롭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왜냐면 외국인 용병이 저 한 명이고 아무리 뭐 같은 아시아 선수지만 다른 나라 뭐 선수고 그래서 혼자기 때문에 더 외롭다라는 그런 어, 생각들이 많이 들고.
아무튼 외국 활동은 힘든 것 같아요. 이래저래.
음.
맞아.
뉴욕 활동했으니까 또.
엄마한테 전화 한번 해볼까? 뭐 할라나?
결국 엄마한테 전화하게 되지.
다들 놀러 가고. 어머니.
아이고, 맞아.
신경 좀 썼어요, 오늘 이겨서.
아이고, 봤어. 간이 조마조마하더라.
이겨서 다행이지 뭐, 그래도 삼 대 일로.
그러니까 진짜 키 큰 거 하나 있더라.
위안 씨네, 위안 씨네. 키 큰 놈 하나 있다.
큰 놈 하나 있다.
키 큰 놈은 아니고 엄마. 아니 아빠는 어디 있어?
아빠 안방에서 보고 있어.
어, 아빠도 좀 불러봐.
애기 아빠, 연경이.
아이고 아빠님.
아이 수고했어. 야, 연경아.
어.
내가 응원을 해서 이긴 거야 알고 있어?
뭔 이상한 소리를 하셔 또? 술 한잔 하셨나?
츤데레야, 츤데레.
그래요? 아니 나는 지금 치, 치킨 시켜놓고 있는데 안 오네. 아니 지금 다들 뭐 애들은 난리 났어. 뭐 가족들이랑 먹으러 가고 친구들이랑 먹으러 가고 근데 나 혼자 여기 혼자 있네 나는.
아니 통역 통역 같이 먹으면 되잖아. 통역에서 친구 만나잖아.
언니도 친구 이제 있으니까.
아, 친구랑 같이 만나. 아, 친구랑. 알았어. 그럼 이따 오면 맛있게 잘 먹어.
이따 오면 맛있게 잘 먹어.
어머니도 츤데레야.
네,
어머니 속풀이야. 아, 보통 엄마들이 아유 왜 그런 거 먹어 좀 더 좋은 거 뭐 이렇게 말.
음, 오면 맛있게 잘 먹어.
맛있게 잘 먹어. 어.
음.
신나 갈게.
알았어.
응, 꼭 공항에서 만나.
음.
몸 관리 잘하고.
에, 에, 건강하게 계시고요. 치킨 왔네? 好好好。是这里吗？好好，不好意思，不好意思。
你开门呀，我笑。
不好意思，不好意思，不好意思，谢谢谢谢，不好意思。 뭐라는 거야? 아, 왔다 왔다, 드디어 왔어, 드디어. 왔다 왔다, 치킨이 왔다.
중국.
아, 맛있겠다.
아이고, 이경 씨.
둘째 언니.
아, 둘째 언니.
다 식었어, 근데 이거? 식어 빠졌어?
여섯 시 준비하다가
너 욕하지 마라.
어?
너 욕하지 마라. 식당 가면 된다.
응. 너무 닮지 않았어요?
어, 그러네.
연습해.
잘했지? 야, 근데 니랑 나랑 닮았대. 자꾸 머리 이렇게 하니까. 너가 머리 스타일 바꿔 다시.
닮진 않았는데.
네가 날 닮은 거야. 내가 네 닮은 게 아니라.
왜 그래, 또.
오늘 고생 많았죠.
뭐.
혼자 먹어.
혼자 먹지 뭐 누가 뭐 같이 먹어.
좀만 기다려. 엄마 보내줄게.
아니 다들 가족이랑 뭐 친구들이랑 뭐 애인이랑 다 갔는데 나 혼자 지금 집구석에 뭐 하고 있는 거야. 티비 보면서 치킨 먹고 있지.
연경아, 내가 잘생긴 남자 소개시켜줄까?
키가 몇인데?
아유 세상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백팔십삼. 잘생겼어. 어.
나이는? 나이 나이.
스물. 빠른 말팔이래.
동갑이야 또? 미치겠네.
좋아한다, 좋아한다.
진짜 진짜 받을 의향 있어?
아휴, 난 지금 혼자가 좋은데 왜 그래?
아, 입꼬리 왜 올라가?
아휴.
아이, 아니에요. 뭐 소개팅이라기보다는 그냥 뭐 시간이 된다면은 밥 한 번 먹는 정도가 되지 않을까. 밥은 못 먹겠어요, 밥. 밥 다 먹는 건데 그냥 밥을 뭐 다른 사람이랑 먹는 것 뿐이죠. 뭐. 네.
아, 수고해.
안녕, 형부 안녕.